비즈니스 모델을 구축하면서 이제 어떻게 판매할지 거시적으로 고민을 하고요. 그 다음에 뭐 디자인, 기구 설계, 제품 제작, 그 양산이라는 단계가 있잖아요. 짧게는 2, 3개월, 길게는 뭐 5, 6개월 걸리거든요. 이때 아주 구체적으로 구상을 해야죠. 상당수가 이제 와디즈에서 펀딩으로 판매하겠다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와디즈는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메인 채널이 될 수는 없어요. 이벤트성 판매 채널일 뿐이고, 주요 채널은 오픈마켓이나 오프라인 매장이 되어야 되죠. 통신사업자 등록을 하고 와디즈에서 판매한다면 상세 페이지를 만들고 펀딩을 시작하잖아요. 펀딩 기간에 고객 대응하면서 오픈마켓이나 다른 펀딩을 준비하는 거죠. 펀딩 결과를 통해서 가격이나 컨셉의 일부를 이제 변경하게 될 수도 있고, 상세 페이지를 변경할 수도 있고요. 뭐 썸네일을 변경할 수도 있죠. 그 와디즈 반응이 좋다면 뭐 굳이 변경할 필요가 없고요. 기본적으로 쿠팡이나 스마트 스토어가 가장 잘 팔리죠. 예, 장단점이 있어요. 그 쿠팡은 어떤 개인의 몰 개념보다는 제품 단으로 등록하는 느낌이 강하죠. 몰의 이름이나 판매사 이름을 잘 노출시키진 않죠. 그 스마트 스토어는 고객이 제품으로 들어와서 판매자의 모든 제품을 보기 용이한 구조예요. 따라서 제품 수가 이제 적으면 쿠팡이 좀 유리하고, 제품 수가 많으면 스마트 스토어가 유리하죠. 네, 이건 일반적인 얘기이고, 오픈마켓 3, 4개 정도는 충분히 혼자 운영이 가능해요. 여러 가지를 하면서 경험하는 게 좋죠.